안녕하세요. 게임하는 뱅커입니다. 지금 패치가 끝났죠. 패치 끝나고 지금 다 저녁 한 5시 반 정도 되었어요. 근데 여러 가지 문의가 계속 오고 있는데 우선 토모리부터 알려드릴게요. 토모리 같은 경우는 지금 롤 토모리는 그냥 나락입니다. 지금 성능 차이가 너무 차이가 많이 나요. 너무 많이. 그리고 미패도 괜찮죠. 그래가지고 아마 새로 나온 신규 시즌 토모리가 인기 되게 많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토모리 같은 경우는 뭐 그냥 그래프만 보셔도 아시죠? 가격이 엄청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진짜 그 대갈미패 사건이죠, 완전히. 이 미패 때문에 난린데 홀란, 벤제마 다 가격 회복하고 있습니다. 예, 어제 유출돼가지고 신규 시즌 유출되면서 진짜 어제 구매하신 분, 어제 판매하신 분 아마 희비교차가 진짜 클 것 같아요. 진짜 어제 판매하신 분들은 현타 진짜 많이 오죠. 진짜 어제 22토츠 홀란 같은 경우는 1370억에도 거래가 많이 됐었고요. 이 그래프만 보시면 안 돼요. 빠지는 가격까지 실시간 제가 다 체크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벤제마는 뭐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1200억에도 거래 대부분 다 빠졌었고요. 지금 이 미패 하나 때문에 이거 미패가 공지가 또 늦게 나왔어요. 저도 오늘 영상 올리는데 깜짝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이거 레알 마드리드 엠버서더 같은 경우도 진짜 공지가 너무 늦게 나와가지고 장난치나 싶어요. 진짜 얘네 진짜 좀 머리 아프게 이렇게 하는데 지금 레알 마드리드가 지금 말이 많은 게 뭐냐면 잘 나왔어요. 능력치는. 근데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미패가 대갈미패로 바뀌어요. 예, 라이센스 문제 때문에 대갈미패로 이렇게 바뀌었다가 라이센스 문제가 해결되면은 다시 이 미패로 돌아오는 거예요. 예, 지금 그렇게 공지가 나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성능은 되게 좋아요, 이 벤제마가. 근데 아시겠지만 진짜 미패를 좀 많이 따지시는 분들은 되게 많기 때문에 좀 그 부분이 어려워요. <laughs> 그 부분이 어렵고 보시면은 진짜 능력치 진짜 좋습니다. 예, 헤더 보이시죠? 몸싸움 보이시죠? 속력도 괜찮고 뭐 모든 면에서 다 좋아요. 진짜 1대장으로 나온 벤제마가 맞아요. 그래서 뭐 미패만 다시 이렇게 해결되면은 괜찮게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그 BOE 시즌 있잖아요. 이때 미패가 한번 이랬었거든요. 이렇게 미패가 바뀌는지 한 BOE 시즌이 한 3개월 정도 걸렸어요. 예, 미패 바뀌는지 3개월 걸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미패가 뭐 바뀌는데 얼마나 걸릴지는 그건 예측이 좀 힘들어요. 그리고 비니시우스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제가 이거 구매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어요. 유출됐을 때부터. 이거 같은 경우는 급여가 너무 세요. 이거 쓰실 바에 차라리 이거 쓰죠. 22토츠. 예, 이거 쓰죠. 차라리. 그렇기 때문에 21챔 그 비니시우스가 가격이 다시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지금 리디거도 이전 영상에 말씀드렸는데 대갈미패죠. 예, <laughs> 예, 바로 가격 회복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어제 제가 던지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이거 던질 필요가 없다고. 예? 능력치에 비해서 가격도 괜찮고, 그러니까 뭐 가격 괜찮은 걸 떠나서 좋아요. 이거 22 노미니 리디거. 예. 이거 보시면은 센터백 급여 1차이 되게 커요. 지금 상황에서는. 예, 던지지 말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이거야 크게 뭐 어제 거래된 게 제가 알기로는 한 390억에 거래됐었거든요. 예, 그래프에 찍히는 것보다, 예, 그 귀속됐을 때가 397억인가 그랬었어요. 그래서 그때 거래가 많이 됐어가지고, 예, 이게 그래프가 다 이렇게 제대로 다 찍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모니터링을 더 많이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리디건 이렇게 다시 또 회복을 하고 있고, 지금 전반적으로 이게 무슨 차이냐면은 이번에 LN 시즌이 진짜 토레스랑 세우첸코 많이 떨어졌잖아요. 많이 떨어져서 아마 주말엔 좀 가격이 회복될 거예요. 조금은. 근데 앞으로 계속 쭉쭉 떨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예, 이게 한번 떨어진 가격이 다시 원래대로 이 시세대로 회복된다는 거는 말이 안 돼요. 예, 진짜 원래대로 회복되긴 힘들고요. 그래가지고 뭐 어느 정도 회복은 되겠지만 이 호나우두 같은 경우도 원래 가격대로는 회복이 힘들 겁니다. 힘들 거고, 지금 카카 맞다. 카카도 많이 물어봐 주세요. 근데 카카는 달라요. 왜? 카카가 뭐가 다르냐? 여기 보시면 이 공지사항에 나와 있는 거거든요. 여기 레알 마드리드 이제 액션샷에서 헤드샷으로 긴급하게 변경하게 되어 안내드립니다. 이렇게 나온 건데 여기 보시면 카카는 없어요. 예. 카카는 없어가지고 여기서 카카는 없습니다. 이 명단에. 예, 이 명단에 카카가 없어가지고 지금 이것도 한번 알아봐야 돼요. 진짜 얘네가 일처리를 너무 진짜 더럽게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위 선수들의 헤드샷 변경 작업이 오늘 시간이죠. 저녁 3시 24분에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언제 바뀔지는 모르겠어요. 다시 대갈 미패로. 그러니까 좀 진짜 일 더럽게 못하죠. 아무튼 그렇게 되고요. 여긴 카카가 없기 때문에 카카가 이제 LN 시즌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지금도 많이 떨어졌고요. 진짜 많이 떨어졌죠. 앞으로 더 떨어질 거예요. 카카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특히 레알 마드리드 요 미패까지 이뻐가지고 아마 되게 많이 쓰실 겁니다. 성능도 그렇게 나쁘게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LN 시즌이 더 좋게 나왔죠. 근데 미패 가격 대비 다 계산해 보면은 아마 이 카카를 더 많이 쓸 것 같습니다. 지금 FA 카카도 많이 내려갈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이제 카카를 쓰실 거면은 대부분 이 앰버서더 카카를 많이 찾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민심이 되게 안 좋아요. 커뮤니티 보시면은 뭐 장난하냐, 뭐하냐, 뭐 갖고 노냐, 진짜 안 좋습니다, 민심이. 되게 민심이 안 좋아서 지금 원스토어 payback 하잖아요, 오늘. payback 하는데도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재료값 풀리는 거 보면은 그렇게 과금을 많이 하는 추세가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운영을 잘해야 유저들도 따라가면서 잘하죠. 운영은 더럽게 하는데 누가 돈을 쓰겠습니까? 예? 지금 재료값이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많이 안 풀렸어요. 생각보다. 그래서 시세가 어떠한 부분은 올라가고 어떠한 선수들은 내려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 같은 경우 조콜 같은 경우도 이제 저녁 시간이니까 조금씩 회복하고 있는 건데 한 550억까지 아침에 내려갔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레알 선수들은 지금 거의 다 <laughs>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반등하거나. 지금 호드리고도 보시면은 새로 나왔죠. 이거 급여 1차이 진짜 커요. 예? 급여 1차이가 되게 크단 말이에요. 근데 성능도 21챔 호드리고가 <laughs> 더 좋습니다. 급여도 낮은데. 예? 급여도 낮은데 성능이 더 좋아요. 당연히 21챔 호드리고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제가 보기엔 400억 선 다시 복귀될 것 같아요. 예, 호드리고는 다시 복귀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번에 앰버서더 시즌 빼고는 그닥 이렇게 뭐 좋게 나온 선수들도 있고 안 좋게 나온 선수들도 있어요. 있는데 이게 지금 페리시치죠? 페리시치도 지금 진짜 말이 많아요. 이 대갈미패, 고유특성 보시나요? 애감 안 달려 있어요. 예, 애감이 안 달려 있어가지고 모르겠어요. 앞으로 이거를 뭐 쓰실 분들은 쓰시겠죠. 뭐 다시 이렇게 바뀔 수도 있으니까요. 미패야 바뀔 수도 있는데 지금 현재까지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뭐 풀리지도 않았고 지금 보시면은 이게 가격이 어제 엄청 떨어졌었거든요. 롤 위반이. 근데 이거 같은 경우도 조금씩은 다시 <laughs> 회복하고 있어요. 이 미패 때문에. 예, 미패고 이것도 이제 고유 특성이 너무 안 좋게 나왔어요. 뭐 달랑 이거 하나 나왔는데 크죠, 이거. 예감 달리고 안 달리고가 얼마나 큰데요. 그래가지고 지금 전반적으로 다 체크하고 있지만은 좀 운영자분들이 되게 어제 유출 사건도 너무 아쉽고 또 갑자기 막 대갈미패로 바뀌는 것도 너무 아쉽고 좀 많이 유저분들이 실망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보면은 재료값 풀리는 거 막 체크하고 있거든요. 근데 원래 생각보다는 많이 안 풀리고 있어요. 페이백하면 원래 진짜 많이들 과금을 하시는데 재료값들이 그렇게 막 엄청나게 풀리고 있지는 않아요. 않고 지금 개인적으로는 선수를 뭐 언제 살까요? 막 다 얘기하시는데 다 달라요. 그리고 난 더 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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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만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섭종할 때 팀 맞추셔야 됩니다. 예, 못 사요. 아무 선수도 못 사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이거 굴리트 같은 경우도 100억, 50억 계속 왔다 갔다 해요. 예? 그건 어쩔 수가 없다고요, 이거를. 그거는 본주님들, 그 당사자분들께서 체크하시면서 이거 어제 저번 주에 한 750억 했었는데 지금 690억이네. 괜찮네. 사야지. 그냥 사셔야 돼요. 다음 주는 막 떨어질 것 같아. 막 어떻게 될 것 같아. 못 사요. 섭종할 때 팀 맞추셔야 됩니다. 진짜로. 그렇기 때문에 이거 질문 많이 오시는데 그냥 좋을 때 구매하세요. 좋을 때. 예, 선수들도 가격 좋을 때 판매하시고 좋을 때 구매하시는 게 제일 현명해요. 다음 주에 가격이 어떻게 떨어질지 어떻게 오를지 아무도 예측이 안 돼요. 그거는. 그러니까 실사용 하실 분들이라면은 사재기 할 게 아니라면 그냥 이 정도 가격일 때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예, 되게 좋으니까 너무 걱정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당연히 저도 그 심정은 이해해요. 왜 8월 30일, 31일처럼 또 떨어질까 봐 걱정하시는 건 알겠는데 그렇게 따지면은 팀 절대 못 맞춥니다. 진짜. 그렇기 때문에 좋은 가격일 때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